샬롬 지구촌 어린이 여러분, 이 학기의 시작을 알리는 구월이 되었습니다. 학교와 교회의 새로운 학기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지구촌 어린이들이 되길 소망하며 구월 첫째 주 어린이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.
어린이 필수 교육 중 하나인 새생명 신청을 받습니다. 일 학년부터 육 학년까지의 어린이들을 대상으로 구월 이십오일 수요일에 진행합니다. 오늘부터 구월 십이일 주일까지 어린이 뉴스 더보기란의 링크를 통해 신청받습니다. 부모와 함께하는 기도회가 구월 구일 목요일 오전 열 시 삼십 분에 개강합니다. 주제는 기도로 세우는 우리 가정 with 시편이며 유튜브 실시간 스트리밍을 통해 진행될 예정입니다. 교육목장의 모든 부모님과 목자님들의 많은 참여를 부탁드립니다.
구월 한 달간 예배 회복 캠페인을 진행합니다. 예배 회복 캠페인을 통해서 어린이지구의 모든 어린이와 목자가 바로 세워지는 예배자가 되길 소망합니다. 예배 회복 캠페인 영상 함께 보시죠.
어린이지구 예배 회복 캠페인. 첫 번째, 단정한 모습, 거룩한 마음으로 십 분 일찍 들어오기. 줌 화면도 켜고 이름도 바꾸고 미리 들어와서 기도로 준비해요. 두 번째, 성경책, 매일 성경 가지고 예배 드리기. 말씀에 집중하며 설교 노트를 써봐요. 세 번째, 예배 적극적으로 참여하기. 열심히 찬양하고 목장 모임도 꼭꼭 참여해요. 어린이지구 예배 회복 캠페인 모두 함께해요.
새학기라는 이름으로 주어진 시간들을 통해 우리에게 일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는 우리 지구촌 어린이들이 되길 소망하며 구월 첫째 주 어린이 뉴스를 마치겠습니다. 친구들 안녕!